안녕하세요, 라오코리아입니다. 지난 이월 말에 라오스에 와서 벌써 비엔티안에서 생활한 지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좀 심각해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거의 한 달 반을 집에서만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 삼아서 밖에 멀리 가지 않고 동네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제가 살고 있는 집 이 층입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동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이곳이 제가 살고 있는 집 바로 앞인데요. 음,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라오스는 모든 주류 판매를 금지한 상황입니다. 아침에 가보니까 이쪽에도 맥주는 진열되어 있는데 어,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라오스 사람들이 이제 새해 맞이해서 기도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 시간이 라오스 시간으로 아홉 시 반, 한국 시간으로는 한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이쪽 라오스 국립대학교, 제가 살고 있는 라오스 국립대학교 앞은 매우 한가한 편입니다. 뭐 가게들도 다 문을 닫았어요. 삐마이 연휴 기간이라. 현재 뭐 문을 연 집은 편의점하고 뭐 큰 가게들 몇 군데 이외에는 문을 다 닫은 상태입니다. 방송 시작할 때 제가 그 이 층에서 그 낮은 건물들을 보여드렸는데요. 그거를 라오스어로 헝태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헝은 방, 태우는 뭐 길다, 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로 보시면 원룸형 연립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라오스 사람들이 시골에서 상경을 하거나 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헝태우에서 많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쪽으로 안 나가고 이쪽 저희 집에서 봤던 그 마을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저희 집 앞에 있는 작은 가게인데요. 제가 김치 담그고 그럴 때 이렇게 여기서 배추도 사고 합니다. 일부러 작은 가게를 좀 이용해 주는 편입니다. 이곳이 제가 예전에 소개드렸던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뭐 빈방이 거의 없을 정도니까요. 그렇게 뭐 좋은 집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살만합니다. 이제 이런 집들이 전부 헝태우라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이제 많이 살고 있는 집들입니다. 예전에 우리 한국에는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로동 공단에 뭐 벌집이라 그랬나요? 그런 뭐 비슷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 마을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사는데 지금 학교가 휴교를 해서 어, 고향으로 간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좀 거의 사람들이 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골목골목에도 가정집을 개조해서 장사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가능하면 이런 작은 가게를 좀 이용해 주려고 마음은 먹고 있는데 편의점이 좀 편하다 보니까 자주 안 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가게 옆에를 보면 좀 특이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로 보면 간이 빨래방이라고 할까요? 빨래방. 그래서 여기를 보면 세탁기에다가 이렇게 만 깁, 만 오천 깁을 집어넣으면 세탁을 할 수 있는 간이 빨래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거는 삼십 분인가 봅니다. 여기에 이제 만 오천 깁을 넣으면, 어, 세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옆에 가게분한테 여쭤보니까 이 가게는 자기가 운영을 하는데 이 빨래방은, 어, 자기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 다른 회사가 기계를 설치해서 관리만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라오스 국립대 주변이라서 뭐 이런 집들이 많은 게 아니고요. 라오스 비엔티안 시내 곳곳에 주변에 이런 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라오스 국립대 주변에 있는 이런 집들은 뭐 이제 위치에 따라서 좀 시설에 따라서 다르지만, 어, 라오스 돈으로 약 사십만 깁, 그리고 좀 비싼 집이 육십만 깁인데요. 사십만 깁이면 사, 사, 십육, 오만 육천 원. 그러니까 십만 깁은 만 사천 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 사십만 깁에서 육십만 깁, 어, 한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집들에서 사는데 단독 가구, 단독으로 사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월급 자체가 워낙 작다 보니까 대략 이분들이 백오십 달러 정도를 받는다 그러면 한 백삼십만 깁, 백사십만 깁 정도를 받는데 거기서 방세를 사십만 깁, 오십만 깁을 낸다는 거는 좀 많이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대개 보면 룸메이트들을 구해서 여러 명이 삽니다. 뭐 조금 적게 사는 친구들은 두 명이 살지만 많은 친구들은 뭐 네 명까지 제가 사는 건 봤어요. 그래서 작은 방에서 여럿이 이제 그 n분의 일 분담을 해서 어, 생활을 하는 집들입니다.
이 라오스에 처음 와서 이런 길을 걷다 보면 처음엔 겁이 많이 났어요. 지금 이 동네에는 우리 개들이 안 보이는데 정말 이렇게 혼자 사진 찍으러 걷다 보면 송아지만한 개들이 막 몰려 나와요. 그런데 처음에는 겁을 좀 많이 냈는데 라오스 사람들이 좀 저는 이제 착한 편이라고 이렇게 보는데요. 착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나라 개들도 좀 많이 착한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개들한테 위협을 느끼거나 공격을 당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상당히 부담 느껴요. 어떤 날은 너무 개들이 크고 이렇게 무슨 들개 마냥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라오스 여행 오셨을 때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집은 색깔도 좀 괜찮고 또 그리고 저기에 장식이 좀 특이해서 가끔 와서 어, 이 집 사진을 좀 찍기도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모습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담장도 자연 그대로 좀 살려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음, 그런 모습이 좀 좋습니다. 이 풀밭에는 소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오늘은 소들도 삐마이 새해라고 쉬나 봅니다. 밖에 안 나왔네요. 저 멀리 헝태우 연립주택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어, 한국 교민분들 중에도 일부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저런 헝태우를 지어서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뭐 아파트는 이제 좀 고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백오십 달러, 삼백 달러 임대는 사실 라오스 일반 사람들이 어, 임대를 내서 살기는 부담 가니까 저런 집들 오십만 깁, 육십만 깁 정도의 어, 임대를 해서 살 수 있는 집, 이런 집들을 가지고 사업 아이템으로 해서 운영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다른 해에 삐마이였으면 이런 집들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텐트도 쳐놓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삐마이 축제를 즐겼을 건데요. 지금 주류 판매 금지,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는 파티를 다 금지했기 때문에 동네가 조용합니다. 아니었으면 온 동네가 물, 술, 음악으로 넘쳐났을 텐데 작년에 비하면 정말 무슨, 어, 방음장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마을에. 정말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 앞에 큰 길은 굉장히 이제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는데 이렇게 한 블럭만 뒤로 들어오면 다 이렇게 비포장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비엔티안은 시내 중심을 좀 벗어나면 바로 시골 같은 느낌이 돼서 어 뭐 이렇게 한 나라의 수도다 이런 느낌이 좀 안 드는 곳이 좀 많습니다. 저는 이런 길이 좋습니다. 저 앞에, 어, 큰 도로보다 이런 마을이 더 좋아요, 느낌이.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도로에 나가서 사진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뒤에 있는 이면도로에 있는 마을에 들어와서 자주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한가하고 좋네요. 여기 와서 이제 어느 길로 갈까 하고 물어봤더니 더 이상 갈 길이 없다고 아저씨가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침에 운동 삼아서 잠깐 저희 집 뒤에 이렇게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뭐 제가 특별한 걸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고 헝태우라는 그런 이제 주택이 있는데 라오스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연립주택이라고 보시면 좀 됩니다. 그래서 꼭 이제 한국인들이나 외국인들이 살고 또 웬만한 사람들이 사는 뭐 삼백 달러, 사백 달러짜리 집도 있는 반면에 한 달에 오만 원, 육만 원짜리 이렇게 집들이 라오스에는 많다는 겁니다. 분위기는 다시 큰 길로 나왔는데요. 큰 길 분위기는 어떤지 좀 잠깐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꼭 시내가 아니더라도 삐마이 때는 이 가게 앞이나 자기 건물 앞에 전부 이렇게 물바켓을 갖다 놓고 물을 뿌리고 술 마시고 놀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어, 아무도 없지요. 문이 다 닫혔습니다. 으! 어, 지금 이 간판은 어, 헝태우 연립주택을 임대하겠다는 간판입니다. 안내 간판인데요. 라오스에는 한국처럼 부동산 중개인이 없습니다. 뭐 요즘 이제 조금 하고 있는 분도 계시는데 전문적인 회사가 없어요. 가게가. 그래서 만약에 라오스에 오셔서 방이나 이런 집을 구하시려고 그러면 이런 간판에 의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라오스에는 전문적인 부동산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일부 한국인들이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없다고 보시고 혹시 방 구하시려면 걸어 다니면서 이런 간판을 좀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가게들 앞에, 가게들 앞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영업을 하지 않는다는 안내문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생닭을 잡아서 파는 그런 시장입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 저 닭장에 보니까 닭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삐마일에서 이제 닭이 많이 팔린다고 생각하고 많이 가지고 나온 것 같습니다. 이왕 밖에 나온 김에, 어, 다른 골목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학교도 있고 시장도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처음 와서 라오스에 그 물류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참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이제 라오스도 초보적이지만, 어, 물류 시스템이 조금씩 갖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한국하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아, 이런 게 이제 생기고 있구나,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길은 저도 처음 오는 길 같은데요. 뭐 이렇게 들어올 일이 없어서 안 들어왔는데, 어, 여기에 학교가 하나 있네요. 칼리지가 하나. 라오스 비엔티안에는 이 칼리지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집 옆에도 바로 카인 칼리지라고 대학이 있고, 또 여기도 지금 칼리지가 지금 또 하나 있네요. 이 시장에는 처음 와봤는데요. 이 안에도 시장이 있네요. 달러 카시캄? 카시캄이라는 시장이 있습니다. 아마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좀 폐쇄가 된 것 같은데요. 어, 오가닉 제품도 파는 것 같고, 나중에 한번 장을 보러 좀 와봐야겠습니다. 뭐 거의 뭐 집에서 일을 하니까 뭐 가까운 데인데도 한 번도 안 와봤네요. 이쪽은 큰 시장만 쫓아다니고. 음, 지금 와서 보니까 기억이 납니다. 이 앞쪽이 이제, 어, 동독 나이트 바자르라고 그래서 그 술집, 야시장 같은 술집이 있었는데, 어, 망했죠. 얼마 안 돼서 몇 개월 만에 망했는데, 음, 이쪽 뒷길로 오니까 이제 기억이 나네요. 여기가 예전에 작년인가 재작년 정도에 엄청 큰 이제 술집들, 술집들이 들어섰었어요. 이렇게 컨테이너를 하나씩 놓고 했던 그 야간 시장이 들어섰었는데 거의 일 년을 못 버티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라오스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를 개업하면 한 육 개월 정도 붐이 확 일어요. 장사가 잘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곳에 또 이런 비슷한 시설이 생기면 그쪽으로 손님이 확 쏠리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문을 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 년 못 버틴 것 같아요. 이런 간이 원두막을 좀 사서 뭐 장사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뭐 어떻든 라오스에는 이런 작은 그 이렇게 원두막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장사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간이 판매된데, 어, 어디 식당에 가면 거의 뭐 한국 사람들이 원두막이라고 부를 정도로 원두막을 만들어서, 어, 장사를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오늘 아침부터 돌아다니다가 여기 와서 처음 음악을 듣습니다.
한참 이제 걸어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이 자주 오던 이제 식당 앞에 왔는데요. 이쪽은 또 아까 저쪽 길하고 길이 또 다른 느낌이지요. 오른쪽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 축구장입니다. 야간에 되면 이제 사람들이 와서 축구를 하는데요. 라오스 사람들이 워낙 축구를 즐겨하기 때문에 밤이 되면 손님이 꽉 찹니다. 축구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이제 이 옆에 건물은 그 축구하러 오시는 분들을 상대로 이제 그 식사를 파는 식당인데요. 장사가 상당히 잘 됩니다. 지금 이 눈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라오스 사람들이 퇴근 후에 와서 우리나라로 보면 조기 축구회겠죠. 여기는 밤에 여기에 오셔서 축구합니다. 여기서 이제 축구 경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있는 저 식당에서 식사도 하고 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축구는 안 하는 그런 이제 가족이나 뭐 애인, 친구들은 저 위에서 이제 술 먹으면서 경기하는 거를 보는데요. 뭐 장사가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야간에 되면 사람들, 축구하러 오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카메라 가방을 가지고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걷다 보니까 이제 슬슬 더워집니다. 지금은 한국 시간 열두 시 반, 라오스는 열 시 반입니다. 아, 이제 막 더워지고 있어요. 오늘은 카메라 가방 없이 핸드폰만 두 개 들고 나왔는데도 이렇게 덥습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 이제 기억해 둘 것들이 좀 이렇게 걸려듭니다. 여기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옛날 공업사 같은 곳인가 본데요. 이제 이런 공업사 같은 가게를 기억해 놓으면 나중에 이제 필요하면 여기에 오면 되니까 걷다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자료로 이렇게 기억해 놓습니다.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간판 같은 걸 만든다고 합니다. 걷다 보니까 날씨가 더워서 음료수 한 병 사 먹으려고 봤더니 여기에만 가게가 세 개가 있네요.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오래전에 필리핀에 가니까 이렇게 가게들이 많던데 라오스도 이면도로에 들어오면 작은 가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소득이 오르는지 모르겠지만 빈 공간만 있으면 음식을 팔든지 아니면 이렇게 구멍가게를 하든지 돈을 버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좀 더 현대화된 빨래방이 있네요.
ບັນຍາກາດ ຫຼືວ່າເວ ລາ ຂອງພໍ່ແມ່ ພີ່ນ້ອງ ປະຊາຊົນ ທັງ ຄູ່ ຊັ້ນ ເນື່ອງຈາກວ ່າ ມີແຈ້ງການ ມີຄຳສັ່ງແນະນຳ
예, 마을 주민들한테 무슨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요. 뭐 라오스 실력이 짧아서 알아들을 수가 없네요. 집 근처를 한 바퀴 돌다 보니까 롯데리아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예, 롯데리아에서 간단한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라오코리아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